줄넘기 스텝 발판의 뒷면에는 숫자가 1부터 8까지 적혀있는 발 모양의 스티커가 붙여져 있습니다. 1부터 8까지가 적혀져 있는 이 발 모양의 스티커가 바로 9가지의 스텝을 연습할 수 있는 기본 스텝 발판입니다. 다음 기본 스텝 발판에서 좌우 1번과 2번, 그 다음 앞, 뒤 3번과 8번을 한 번씩 1번, 2번, 3번, 8번 이렇게 번갈아서 뛰는 스텝이 십자 모양의 뛰기, 즉 십자 뛰기라고 합니다. 스텝 발판 위에서 자, 1번, 2번, 3번, 8번. 자, 좌우, 앞, 뒤를 번갈아서 뛰어주는 스텝이 십자 뛰기입니다. 줄과 함께 뛰면 자, 1번, 2번, 3번, 8번, 1번, 2번, 3번, 8번 이렇게 번갈아 뛰는 스텝이 십자 뛰기입니다.